흑석리버파크자이 4월 마지막 주 전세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25평형은 5억 8천에서 6억 5천, 34평형은 6억 4천에서 7억 5천, 45평형은 11억 5천에서 12억 정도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흑석리버파크자이 좋은 가격에 추천 매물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흑석리버파크자이는 9호선 흑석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흑석리버파크자이는 뒤편으로는 서달산 그리고 현충 근린공원, 한강 등 다양한 산책 코스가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 흑석리버파크자이는 중앙대학교 병원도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신세계 백화점까지는 자차로 13분에서 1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흑석리버파크자이는 단지와 가깝게 은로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외에도 중앙 4대 부속 중학교 및 초등학교가 인접해 있습니다. 또한 신설 고등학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싱그러운 연초록 잎들이 햇살에 반짝이는 예쁜 봄날입니다. 남은 4월도 행복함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